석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이번에 제가 녹화하는 이유는 BJ 석이, 유튜브 BJ 석이의 슬픈 뭐지? 슬픈 사연 1편입니다. 예. 사람들이 늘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. 똑같은 질문을 하는데, 똑같은 질문이 뭐냐면, 왜 BJ 석이님은 유튜브 팬은 많은데 아프리카 시청자는 왜 10명인가요? 이런 말씀이 많이 듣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유튜브에 한번 홍보해 보겠습니다. 네. 유튜브 팬분들은 아프리카 TV는 PC로도 즐길 수 있고 모바일로도 즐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휴대폰 어플은 뭐 플레이스토어에 아프리카티비 검색하시면 되고요. PC로는 그냥 네이버에 아프리카티비 검색 다운받으신 다음에 항상 유튜브 BJ 석이를 검색하시면 방송 중이 아닐 때는 BJ 밑에 명단에 저가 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클릭하시고 즐겨찾기를 하시면 이제 즐겨찾기 자기 정보에 가서 즐겨찾기 보면 저가 있을 목록에 있을 거예요. 그럼 거기에다가 제 방송을 키면 알람이 오게끔 눌러 놓으시면, 그럼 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딱 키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휴대폰 알람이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 팬은 많은데 왜 아프리카 시청자는 왜 10명인가요? 이 말을 좀 안 들을 수 있게 유튜브 팬들분들 유튜브 볼 시간에 내가 뭐 아프리카 생방 중이다 하면 아프리카 생방에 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BJ 석이의 슬픈 사연 1편이었습니다.